자, 내심 연결해서, 내심 이제 연결해가지고서, 이번에는 내심 문제에서 나타나는 넓이 문제하고 각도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.
네,
넓이 문제. 이거 외우지 말라 그랬다.
네,
뒤집어가지고서 더 등식 세우면 된다 그랬었어요.
네,
예. 넓이하고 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. 봐봐. 원이 계셔.
네,
이쁘게 삼각형이 바깥에 있고요. 됐습니까?
네,
얘 길이를 A, 얘 길이를 B, 얘 길이를 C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.
네,
그리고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한번 해보잔 말이죠. 원래 삼각형의 넓이는 뭐가 있어야지 구해? 밑변하고 높이 알아야지 구하죠.
네,
그런데 내접원의 반지름하고 각 바깥쪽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 다른 방법으로도 구할 수 있어. 어떻게? 쪼개. 쪼개. 그리고 반지름선을 다 내려. 이렇게. 됐습니까?
네,
자, 이 둔각삼각형 넓이 어떻게 되나요? 2분의 AR 이렇게 되죠?
네,
밑변 곱하기 높이. 왜? 직각으로 만드니까 높이를 써먹을 수 있잖아요.
네,
얘는
2분의 B,
2분의 BR 밑변 곱하기 높이 반지름 나누기 2.
네,
마지막 얘도 2분의 CR. 됐습니까?
네,
자, 2분의 R이 다 똑같이 곱해져 있으니까 바깥으로 묶어내볼게. 2분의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?
네, 네,
됐어요? 이 방법으로도 구할 수 있다고. 삼각형의 둘레가 되죠? 이게 둘레 길이.
네,
맞습니까? 거기에다가 2분의 반지름 곱하면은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 라는 거지.
네, 네,
밑변 길이하고 높이를 몰라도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이제 다른 방법으로.
네,
하나 더 있어. 직각삼각형입니다. 안에 원이 이렇게 내접해 있다고 보도록 하죠. <laughs> 다시 그릴게. <laughs> 아, 나 이 원 찌그러지면 짜증나더라 맨날. 원 하나 먼저 그리고 삼각형 먼저 그리고 원 그리려면 맨날 찌그러져 보면. 자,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다 칩시다.
네, 네,
됐습니까? 예. 자, 이렇게 돼 있으면 결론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. 빗변 길이만 알아도 돼. 아, 반지름 알아야 되고. 넓이는 뭐가 될까? R제곱 플러스 AR이 됩니다. 결론이야. 왜 그런지 얘기를 해줄게요. 원의 중심 수선 내립니다.
네,
원의 중심 수선 내려요. 이거 반지름 R, 반지름 R. 얘가 무슨 사각형이야?
어,
정사각형이 돼버리겠지.
네,
이웃한 두 면의 길이가 같고 각이 직각이면 정사각형이잖아요. 얘 넓이가 R제곱 아닙니까?
네,
그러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쪼개보자고.
이렇게 쪼갠 다음에 수선 내려봐. 그럼 얘가 R이지.
네.
자, 이 둔각삼각형 넓이 2분의 AR 아닙니까? 근데 잘 봐봐.
네.
얘랑 얘랑 합동, 얘랑 얘랑 합동이지.
네.
그럼 요 직각삼각형하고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 합이 이 둔각삼각형하고 넓이가 똑같겠네?
네.
그럼 얘를 두 배 해주면 되는 거네? 뭐? 이 찌그러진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는 미리 구해놨으니까.
네.
맞아요? 곱하기 2만 하면 돼. 그럼 AR이 되잖아. R제곱 더하기 AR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돼버리겠네요. 따라서 직각삼각형의 밑변하고 높이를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내접원 반지름하고 빗변 길이를 알고 있으면 이 공식으로도 넓이를 구할 수 있다.
네.
이런 얘기예요. 됐습니까?
네.
자, 마지막에 정리 한번 해줄 거야. 그 다음 이번엔 각도. 각도에 대한 문제가 나왔을 때 내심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또 예쁘게 하나 그려보지. 요 정도. 됐습니까? 됐어요?
네.
예. 원의 중심에서 선 내리고 선 내렸다 칩시다.
네.
얘를 중심각 X, 얘를 꼭지각 A라고 얘기를 하면 결론부터 먼저 X하고 A의 관계가 어떻게 됐냐? 내심일 때. 이거 외심일 때도 있어. 둘이 섞어 생각하면 안 돼. 어? 다른 공식이야.
네.
짬뽕 되면 안 됩니다. 나중에. 아직까지 내심이야 전부 다. 내심 어떻게 됩니까? X가 90 플러스 2분의 A가 돼요. 이건 각도에 대한 공식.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네.
됐니? 자, 얘를 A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AA 할게요.
네.
됐나요?
네.
네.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심은 어떻게 구해? 각의 이등분선들끼리의 교점이라고 그랬으니까 B, B, C, C 뭐 이렇게 된다 치도록 합시다.
네. 네.
자, 얘가 뭐예요? 삼각형의 외곽선 이 정도는 눈에 바로바로 보여야지. 한 내각에 대한 외각은 나머지 두 내각의 합과 같아야지.
아, 네.
A 플러스 B 아니겠습니까? 자, 얘는 뭐야?
네. 어, C 플러스.
아, 이거 얘기해줬으면 얘는 똑바로 대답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A 플러스 B.
A 플러스 뭐?
C.
네, A 플러스 C입니다.
네.
됐습니까? 따라서 X가 뭐예요?
A 플러스 B 플러스 A.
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A 이렇게 되죠?
네. 네.
순서는 일부러 이렇게 썼어. A가 두 개라서.
네.
됐니? 근데 얘가 뭐야? 2A 플러스 2B 플러스 2C가 180도죠?
네.
A 더하기 B 더하기 C는 90도 아니겠습니까?
네.
맞나요?
네.
그리고 A는 뭐야? 요 꼭지각의 절반이죠?
네.
예, 따라서 전체 꼭지각을 아까 뭐 A라고 했는데 이제 P라고 하자. 내 맘대로. 됐니?
네.
A가 P의 절반이지?
네.
따라서 X는 뭐 90 플러스 2분의 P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않겠나라는 거야. 증명은 이렇게 됩니다. 됐습니까?
네.
네, 내심의 각에 대한 문제까지 이야기를 했어요. 내심에 대해서 얘기할 거 전부 다 얘기했으니까 정리 한번 할게. 자, 내심 찾는 방법 어떻게 된다고? 꼭지각의 2등분선의
네.
교점. 됐습니까?
네.
예, 뭐 이용한 거야? 각의 2등분선 위에 원의 중심이 위치한다는 직각삼각형의 합동, 앞단원에서 했던 거, 그거 이용해가지고 찾는 거예요. 됐습니까?
네.
예. 길이 공식. 길이 공식.
A.
<laughs> 그래, 외우지 말라 그랬지 내가.
네.
그죠? 아까 썼던 거나 한번 써봅시다. X는 2분의 A 플러스 C 빼기 B. 됐습니까?
네.
근데 이딴 거 외울 필요 없다 그랬어. 그림으로 기억해.
네.
있다라는 이런 식으로 유도가 됐었다라는 정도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. 그 다음에 넓이
네.
그냥 삼각형 어떻게 됩니까? 그냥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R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. A, B, C는 뭐였다? 삼각형의 각변의 길이.
네.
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은? 직각삼각형은 어떻게 썼어? R 제곱 플러스 AR. R은 내접원의 반지름, A는 빗변 길이.
네.
됐어요?
네.
그 다음 각도 X는, 중심각 X는 뭐야?
어,
X는 90 플러스 뭐 2분의 A라고 합시다. 아까 P로 바꿔 썼었는데.
네.
뭐? 꼭지각의 절반 90 더하기. 됐습니까?
네.
예. 요 내용이 머릿속에 딱 정리가 돼야 돼. 내심이다 그러면. 되나요?
네.